N이 어, 이럴 때 n의 양의 약수의 개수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자, 요거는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n은 요 이로 묶어서 여기는 구십구의 세제곱 플러스 자, 삼 곱하기 구십구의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구십구 플러스 일. 그러면 요거는 세제곱 공식이 되겠네. 자, 이 곱하기 어, 그냥 예, 자, 구십구 더하기 일의 세제곱, 백의 세제곱이죠. 이 곱하기 백의 세제곱. 그러니까 백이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소인수분해 되니까 어, 이거는 지수법칙. 이의 여섯 제곱 되는데 요거까지 있으니까 이의 일곱 제곱이고, 자, 이거 오의 여섯 제곱 되겠죠. 어, 그러면 요렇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자, 양의 약수의 개수죠. 그 양의 약수의 개수는 우리 어떻게 했냐면 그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해요 뭐 이런 걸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유 알고 계시죠? 자, 이것의 약수가 어, 일하고 이하고 이의 제곱 해가지고 어, 이의 일곱 제곱까지 있고, 그죠? 어, 요 오의 어, 제곱, 오의 여섯 제곱의 약수가 일하고 이하고 이의, 이가 아니라 오죠. 미안해요. 오의 제곱 해서 오의 여섯 제곱까지 있어서 어, 이들을 서로 뭐해서 곱해서, 그래서 자, 이런 거 일 곱하기 일 한 거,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이 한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쭉 나올 거 아니야. 일 곱하기 오 한 거, 그리고 뭐 이 곱하기 오 한 거, 이런 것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다 어, 약수가 된다. 그 요 안에 곱해서 나온 것들이 약수가 된다. 였죠. 그죠? 원리가. 그러면 요거는 이의 칠 제곱에 약수의 개수는 여덟 개고, 오의 여섯 제곱의 약수의 개수는 일곱 개니까 걔네들끼리 서로 곱해서 만든 전체 약수는 오십육 개다. 요렇게 구했던 거죠. 원리는 어, 확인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시길 바랍니다.